일곱 명의 새 얼굴?
아, 연총 개 싫은데. 연총 꺼져, 안 해. 한 명 나갔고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좋겠다. 전환발동. 부럽다.
내게 대적하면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호랑이 두 개? 진짜 싫다. 죽기는 다 죽겠네. 턴 끝날 때 효과니까 기계를 해야 되나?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사십 마리 언제 채워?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뭐 할까? 파편이 좋은 것 같은데. 기계하고 도발 받고 파편하자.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아무것도 없어. 바로 나가내라. 네.
오, 황금이 최고야.
기계. 기계를 해야 돼. 고철. 턴 끝날 때마다. 드론 끝날 때마다. 하, 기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야수와 언데드 판인데. 멀록도 있고. 좋아. 정제사 제 거부터 잡았어. 계열받겠다. 응, 나도 열받네. 못 잡네. 넌 뭐야? 서약이랑 황금? 아, 깨기 전에 뒤질 것 같냐, 왜? 업을 안 하네. 또 더미 만나지 뭐. 아, 이거 언제 깨? 너무 많아.
구뎀이다. 와, 구뎀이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근데 덤이 만나. 쾌를 못 깨. <laughs> 아, 그냥 애매한 애 만나서 비기는 게 최곤데. 사 단계? 팔자. 고철 수집기 나와라. 아씨. 증식이들. 톱니도 써야 되는데.
차 한잔 하겠어? 신나게 즐기고 와.
망한 것 같아요. 토미를 지금 만나면 안 되는 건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이게 어딨어.
다시 돌아가렴.
아씨, 진짜. 십오 뎀 쳐맞겠네. 잘 싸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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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은 더 벌었어야 되는데. 일 부족해. 일 부족해, 일. 비겼으면 진짜 좋았는데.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호랑이 합쳐서 오래 볼게. 드론? 드론. 드론 해야지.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어, 모듈. 증식이. 안 돼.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안 돼. 살려주세요. 안녕 모듈. 안녕 모듈. 고철 수집기 찾아야 되는데. 업하자. 아, 하나만 나와주지. 야, 찾아서 얼려놓는 게. 찾기는 개뿔. 어, 어, 모듈? 모듈 얼려야지. 톱니. 아, 손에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몰라. 한 세 번 봤나? 네 번 봤나?
또 이겼어? 대박이야!
음. 근데 대신 넣을 기계가 없어. 기계! 아, 제발. 호랑이 진짜 버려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 <laughs> 이 드라카리? 드라카리 효과 돼요? 아, 기계 어딨냐고. 하, 방벽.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모르겠어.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 같지 않아? 아, 이 새끼 뭐야. 만노로스를. 드라카리 한 번 더 해서 두 번 되는 건가? 세 번 되는 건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호랑이야, 너 진짜 튼튼하구나. 가라.
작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밀지 말고 뒤로 가십시오.
수박 있어야지, 수박. 수박 게임? 딸기 게임이 아니라? 수박 게임이 뭐야? 수박 씨백고 그런 건가? 아, 스위치에 있어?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 수박 게임이란. 아, 순방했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근데 사실 얘가 나왔으니까 아직 오 등인 거네? 아, 막상 보면 뭔지 안다고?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마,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아홉 번 먹었어. 어, 수박 여기 다 있네? 두 개나 있네? 아, 천보를 저렇게 깐다고? 대단한데? 이야, 두 번을 친다고 저렇게? 그런가? 난 자동성장파인가? 십삼 턴. 아, 길다. 너무 길다. 오케이, 삼 등. 합체. 기계. 합체. 요새. 어, 슉슉도 늦었지. 십사 턴이다, 야. 오오오오오오오오호호호. 근데 돈이 없네. 한 턴만 일찍 나오지. 한 턴만 일찍 나오지, 진짜.
잘 풀리고 있네.
백 퍼센트 이겼죠? 일 등 할 수 있겠다.
누가 연총고를 해. 냄새나게. 누가 연총을 써. 공격력 사 어디다 쓸 건데. 어? 가라. 아까 그 수박이 남았지, 수박이.
또 이겼어? 대박이야!
아까 그 수박 거 다시 보고 싶은데 보여지지가 않네. 그래도. 오, 자자.
부딪혀봐라.
도발을 따로 빼놔야 되나? 뭐 어쩔 수 없지. 도발 바를 게 나왔어야 되는데.
넌 아무도 못 막아.
아, 이놈의 자식이 구를 들고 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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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냥 독, 독에 들이박아. 해봐. 해봐, 이 자식아. 네가 어쩔 건데. 아, 진짜 일 등. 십오 턴 걸렸다.